손아섭, 꿈의 무대 한화로, 트레이드 마감 순간의 극적인 빅딜. 프롤로그, 운명적인 만남. 프로야구 역사상 가장 극적인 순간 중 하나가 펼쳐졌다. 트레이드 마감일 마지막 순간, 한화 이글스와 NC다이노스 사이에서 터진 이 거래는 단순한 선수 교환을 넘어서는 의미를 담고 있었다. 통산 최다 안타 기록의 주인공이자 KBO 리그를 대표하는 명타자 손아섭, 삼십칠, 이 마침내 자신의 커리어 마지막 도전을 위해 새로운 둥지를 택한 것이다. 제일 장, 시간과의 경주 마감일의 긴장감. 칠월 삼십일일, 트레이드 마감일, 구단 사무실은 긴장감으로 가득했다. 한화 이글스 프런트진은 벽에 걸린 시계를 바라보며 마지막 협상을 진행하고 있었다. 일 위 독주를 달리고 있던 한화에게는 우승이라는 목표가 눈앞에 보였지만 동시에 이 위 엘지 트윈스의 무서운 추격도 느껴지고 있었다. 지금이 아니면 언제일까? 한화 구단 관계자들의 머릿속에는 이런 생각이 맴돌고 있었다. 류현진과 채은성이라는 베테랑들이 건재하고 코디 폰세와 라이언 와이스가 최고의 폼을 보이고 있는 이 시점을 놓치면 다시는 이런 기회가 오지 않을 수도 있었다. 반면 NC다이노스도 고민이 깊었다. 며칠 전 기아 타이거즈와의 삼 대 삼 대형 트레이드를 통해 최원준, 이우성, 홍종표를 영입한 후 외야진은 말 그대로 포화 상태가 되었다. 손아섭, 박건우, 권희동, 천재환의 새로운 선수들까지 더해지니 누군가는 자리를 비워줘야 하는 상황이었다. 제이 장, 협상 테이블에 밀고 당기기. 양구단 간의 협상은 쉽지 않았다. 한화는 우승을 위한 마지막 퍼즐 조각을 원했고 엔씨는 미래를 위한 합리적인 대가를 요구했다. 손아섭은 단순히 한 명의 선수가 아니었다. 그는 KBO 리그 역사상 가장 많은 안타를 친 레전드였고 열아홉 시즌 동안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였다. 협상 과정에서 여러 조건들이 오갔다. 현금, 유망주, 지명권. 각각의 조건은 양 구단의 미래와 직결되는 중요한 요소들이었다. 특히 손아섭이 올 시즌 후 삼 차 에프에이 자격을 얻게 되어 C등급 선수가 된다는 점도 변수였다. 만약 시즌 후 에프에이로 떠난다면 한화는 보상금 칠억 오천만 원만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다. 하지만 한화의 의지는 확고했다. 우승은 돈으로 살 수 없다 는 신념하에 구단은 과감한 결정을 내렸다. 이천이십육 년 KBO 신인 삼 라운드 지명권과 현금 삼억 원이라는 조건으로 협상이 타결된 순간 양구단 모두에게는 새로운 장이 열렸다. 제삼 장, 숫자로 말하는 레전드의 가치. 손아섭이라는 이름 뒤에는 화려한 숫자들이 따라붙는다. 통산 이천백삼십사 경기에서 기록한 타율 삼 할 이 푸는 그 자체로 일관성의 상징이다.
팔천칠십삼 타수에서 이천오백팔십삼 안타를 쳐낸 집중력, 백팔십일 개의 홈런으로 보여준 장타력, 천육십구 타점으로 증명한 승부처 강함까지 모든 것이 완벽에 가까웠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그의 포스트 시즌 성적이다. 통산 삼십팔 경기에서 타율 삼 할 삼 푼 팔 리, 오피에스 점 팔육일을 기록한 것은 큰 무대에서 더욱 빛나는 선수임을 보여준다. 한국 시리즈 경험은 없지만 최근 십 년 내 포스트 시즌 통산 오피에스 일 점 영영팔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은 가을 야구에서의 그의 진가를 말해준다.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구 년 연속을 포함해 총 십이 번의 규정타석 삼 할 타율 시즌을 보낸 것도 그의 일관성을 보여주는 대목이다. 이천이십삼 년 생애 첫 타격왕에 오른 것은 삼십 대 후반의 나이에도 여전히 발전하고 있음을 증명했다. 제사 장 한화의 절박한 상황 분석. 일 위를 달리고 있지만 한화의 속내는 결코 여유롭지 않았다. 지난 칠월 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시즌 두 번째 십 연승을 기록하며 이 위 엘지와의 격차를 오 점 오 경기까지 벌렸던 그 황금기가 있었다. 하지만 야구는 가혹했다. 이후 육 경기에서 일 승 사 패 일 무라는 충격적인 부진을 보이며 격차는 순식간에 이 경기로 줄어들었다. 특히 이 기간 동안 육 경기에서 십칠 득점, 평균 이 점 팔 점이라는 참담한 공격력은 한화 수뇌부에게 큰 경각심을 불러일으켰다. 팀 평균 자책점 일 위, 삼 점 사사를 기록할 정도로 투수진은 완벽했지만 팀 타율 사 위, 점 일육일, 오피에스 육 위, 점 칠이일 라는 중간 수준의 공격력은 우승을 향한 발목을 잡고 있었다. 외국인 타자 교체 카드마저 소모한 상황에서 타선 보강의 유일한 방법은 트레이드뿐이었다. 루이스 리베라토의 합류로 어느 정도 해결책을 찾았지만 우승을 위해서는 더 확실한 보강이 필요했다. 제오 장 엔씨의 전략적 선택. 엔씨 다이노스의 입장에서 이번 트레이드는 어려운 결정이었다. 손아섭은 단순히 뛰어난 선수를 넘어서 팀의 정신적 지주 역할을 해왔던 인물이었다. 하지만 현실적인 고민도 무시할 수 없었다. 기아와의 대형 트레이드 이후 외야진 과포화 상태가 된 것이 직접적인 계기였지만 더 깊은 차원에서는 팀의 장기적인 발전을 위한 전략적 판단이 작용했다. 올 시즌 후 에프에이가 되는 손아섭을 붙잡기 위해서는 상당한 투자가 필요했고 상대적으로 젊은 선수들에게 기회를 주는 것도 필요한 시점이었다. 이천이십육 년 신인 삼 라운드 지명권과 삼억 원의 현금은 미래에 대한 투자로 볼 수 있었다. 특히 지명권은 유망한 신인을 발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현금은 즉각적인 보강이나 인프라 구축에 활용할 수 있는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이었다.
제육 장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 한화 유니폼을 입게 된 손아섭에게는 새로운 도전이 기다리고 있다. 열아홉 시즌의 커리어에서 아직 경험하지 못한 한국 시리즈 우승이라는 꿈이 그 어느 때보다 가까이 와 있다. 오른쪽 옆구리 근육 손상으로 잠시 일 군 엔트리에서 제외된 상태지만 그레이드 일 위 경미한 부상으로 큰 문제는 되지 않을 전망이다. 한화 구단 관계자는 우수한 타격 능력과 큰 경기 경험을 갖춘 베테랑 선수를 영입해 야수 depth를 강화하게 됐다. 며 프로야구 통산 최다 안타 기록 보유 선수이자 최근 십 년 내 포스트 시즌 통산 오피에스가 일 점 영영팔에 달하는 손아섭이 가을야구 진출 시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해 이번 트레이드를 단행했다 고 설명했다. 더 나아가 손아섭이 성실하고 철저한 자기관리를 통해 커리어 내내 꾸준한 활약을 보이고 있는 점 역시 팀 내 젊은 후배들에게 모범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며 그의 리더십에 대한 기대감도 표현했다. 제칠 장 전술적 변화와 기대 효과. 손아섭의 합류로 한화는 전술적인 다양성을 확보하게 됐다. 시즌 내내 고민이었던 일 번 타순 문제에 대한 명확한 해답을 얻은 것이다. 일 번 손아섭, 이 번 리베라토로 이어지는 테이블 세터 조합은 상대 투수진에게 상당한 부담을 안겨줄 것으로 예상된다. 손아섭의 우투좌타 스타일은 한화 타선의 또 다른 무기가 될 전망이다. 교타자로서의 능력은 이미 검증되었고 출루율 점 삼구이라는 수치는 일 번 타자로서 갖춰야 할 가장 중요한 덕목을 보여준다. 홈런이 많지 않더라도 확실한 출루와 정확한 타격으로 후속 타자들에게 찬스를 만들어줄 수 있는 능력이 그의 가장 큰 강점이다. 올 시즌 칠십육 경기에서 타율 삼 할, 점 칠사일 오피에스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현역 최고 수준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음을 증명한다. 특히 홈런은 없지만 삼 할 타율을 유지하는 정확성은 팀이 원하는 바로 그 모습이었다. 제팔 장 부상 복귀와 컨디션 관리. 현재 오른쪽 옆구리 근육 손상으로 일 군 엔트리에서 제외된 상황이지만 의료진의 진단에 따르면 그레이드 일 수준의 경미한 부상으로 큰 우려는 없다고 한다. 손아섭의 철저한 자기관리 능력을 고려할 때 빠른 시일 내에 최상의 컨디션으로 복귀할 것으로 예상된다. 열아홉 시즌이라는 긴 커리어 동안 큰 부상 없이 꾸준한 활약을 보여온 것은 그의 프로 정신과 체계적인 자기관리의 결과다. 삼십칠 세라는 나이가 결코 적지 않지만 지속적인 운동과 식단 관리, 그리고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지혜로 여전히 최고 수준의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다.